자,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21번, 23번 이렇게 두 지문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읽어볼게. 첫 번째 문장 보시면 <clears throat> 자, most people have no doubt heard this question. 자, no doubt를 보시면 <clears throat> 자, doubt가 의심이잖아. 그래서 no doubt는 의심을 안 하겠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당연하게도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우리 해석지 살짝 보면은 틀림없이라고 <laughs> 나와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완료 시제로 나왔지. have heard. 들어봤을 거야. 틀림없이 들어봤을 거야. 이 질문을. If a tree falls in the forest. 만약에 나무가 숲에서 쓰러지면, 그리고 there's no one there. 그곳에 아무도 없다면 뭐 할 수 있는? 그것이 쓰러지는 것을 들을 수 있는. 할 수 있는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뭐 할 그것이 쓰러지는 것을 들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does it make a sound? 그것이 소리를 만드는가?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이거를 좀 부드럽게 읽으면서 우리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자. 틀림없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만약에 나무가 숲에서 쓰러진다면, 그리고 그것이 쓰러지는 것을 들을 그 누구도 존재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소리를 만드는 것인가? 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laughs> 난 들어본 적이 없는데 뭐 글쓴이는 모두가 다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하나 봐. 아무튼 내용적으로는 그렇고 우리 어법 하나만 챙길 건데 여기서 이제 hear이라는 단어 뒤에 fall 동사원형 나왔지. 이게 이제 hear이 지각동사라서 이렇게 썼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잘 아시겠지만 ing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the correct answer is no. 정확한 대답은, 올바른 대답은 no 이다. 그러니까 소리를 만드는 거냐? 아니, 그거 소리 만들어내는 거 아니야. Sound is more than pressure waves, and indeed there can be no sound without a hearer. Hearer면은 듣는 사람이란 뜻이겠지. 자, 보시면 sound는 pressure wave면 압력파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거든. 해석 잠깐 볼게. 압력파 이렇게 나와 있다. 그래서 사운드는 압력파 그 이상이야. 그리고 실제로 there can be no sound. 사운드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어. 듣는 사람이 없다면 사운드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 자, 우리 글 내용을 살짝 정리를 해보자. 듣는 사람이 있어야 그래야 사운드가 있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뭐 그럴듯하지. 듣는 사람이 없으면은 그거는 소리라고 할 수가 없는 거겠지. 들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지. 아무튼 알겠고요. 자, 아직은 어려운 게 없어? 어려운 거 나오면은 따로 얘기를 해줄게. 자, 들어가 보자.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and similarly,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scientific communication is a two-way process. 자, two-way, 양방향의 라고 해석할 겁니다.
그래서 과학적 커뮤니케이션은 양방향적 과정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건데 그 사운드랑 마찬가지로 과학적 커뮤니케이션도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야. 나 혼자 떠들어봐야 뭐해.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의미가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지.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similarly라는 연결사를 적었는데 이제 우리가 학원에서 수업을 하기로는 이런 연결사를 같은데 다른이라고 하죠. 자, 주제는 같은데 디테일만 달라질 때 쓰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아직은 그래도 우리가 1학년이니까 similarly 대신에 쓸 수 있는 연결사를 몇 개를 좀 적어볼게. 뭐 예를 들면 similarly 하고 also는 기본적으로 기능이 같다. 이거 알고 있지. 그 다음에 뭐 moreover, moreover 아니면 뭐 furthermore. 자, 기본적으로 이런 애들은 similarly랑 바꿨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 기능이 같기 때문에. Just as a signal of any kind is useless unless, 서로 다른 단어야. Useless unless 다른 단어야. Unless it is perceived 까지 이렇게 닫아볼게. 자, just as 마치 뭐뭐인 것처럼 어떤 종류의 시그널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것처럼 만약에 뭐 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인식되어지지 않는다면, 그치? 인식되어지지 않으면 시그널은 아무런 의미가 없지. 내가 시그널을 보냈는데 인식하는 사람이 없으면 내가 보낸 시그널은 의미가 없는 거잖아. 그치? 인식되어지지 않는다면 그 시그널이 의미가 없는 것처럼, 쓸데없는 것처럼 출판된, 자, 여기서 이제 크게 끊고 주어가 다시 시작하는 거야. 출판되어진 과학 논문은, paper, 논문입니다. 출판되어진 과학 논문은 쓸모가 없습니다. 만약에 뭐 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그 논문이 인식되어지지 않는다면 그리고 이해되어지지 않는다면. 뭐에 의해서? 의도되어진 관중에 의해서, 의도되어진 어떤 청자에 의해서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해됐어? 내가 논문을 발표를 했어. 여기 과학 논문을 발표를 했는데 이거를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건 의미가 없는 논문이 되는 거지. 내가 과학적인 어떤 신호를 보냈는데 받아들이는 사람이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고 내가 사운드를 내보냈는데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건 의미 없는 사운드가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내용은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자, 좀 중요한 거 짚어볼게. 우선은 요거 수동태 썼다라는 거는 알고 가야 될 것 같아. 왜냐하면 잘 아시겠지만 고등부에서는 수동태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렵다 쉽다를 떠나서 수동태가 나오면 무조건 아, 수동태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한번 체크를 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지. is received, is understood 이렇게 be동사 pp, be동사 pp가 수동태로 나왔구나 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자, 무슨 말인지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글 내용 자체가. 그 다음에 혹시 모를까봐 다시 한번 적어볼게. Paper라는 게 우리가 종이라고 외우는 거 다도 알아. 근데 맥락에 따라서는 이거를 논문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어. 특히 이런 식으로 scientific paper 이러면 이제 과학 논문이라고 해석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넘어가 보자. 자, 다음. <clears throat> Thus, 그러므로 we can restate the axiom of science as follows. As follows는 그냥 표현으로 기억합시다. 다음과 같이라고 해석을 해. 해석지 살짝 보면은 다음과 같이라고 실제로 나와 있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올 거고, 그다음에 restate에서 state가 말하다라는 뜻이 있는 거 알지? 그래서 restate는 다시 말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고, axiom이라고 하는 단어는 공리라는 뜻인데 여기 해석에는 자명한 이치라고 좀 말을 편하게 풀어서 쓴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과학의 자명한 이치를 다시 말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우리는 과학의 axiom이라는 걸 다음과 같이 다시 한번 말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과학적 실험은 is not complete. 완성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다시 완성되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완성되지 않습니다. 결과가 출간되고 이해될 때까지는. 그러니까 내가 과학적 실험을 했어. 그리고 이걸 출판을 했어. 그리고 사람들한테 이해를 시켰어. 이래야 완성되는 거야. 그 전에는 이거 완성 안 돼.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뭘 잘 봤으면 좋겠냐면 요 문장 봐봐. 요 문장. 자, 이 문장을 보면 이제 여러 가지가 생각이 나. 나도 이제 문제를 만들어 본 사람 입장에서 우선은 쉬운 거 먼저 얘기를 해볼게. have been pp 해서 완료 시제와 수동태를 합쳤다. 또 한 번 더 have been pp. 그래서 완료 시제랑 수동태를 합쳤다. 그래서 have been pp와 pp가 병렬된 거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지. 자, 이런 건 어법 문제로 내기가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이 문장 자체가 지문 전체의 주제를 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글쓴이가 시작 자체는 뭐 숲에서 뭐 사운드가 들리냐 안 들리냐 뭐 이런 얘기로 시작을 했지만 그건 이제 뭐랄까 어떤 뒷받침하는 거였고, 결국에 글쓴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였던 것 같아. 내가 과학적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내가 논문을 썼는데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완성이 안 돼. 이게 글쓴이가 말하고 싶은 주제거든. 그러니까 지금 초록색으로 체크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주제를 담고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뭐 영작해 보시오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사실 문장 자체도 영작으로 내기가 굉장히 좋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한 번 정도는 외워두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자, not until이거든. not until 구문이라고 하는데 적어볼게.
<clears throat> Not until 구문이라고 해서 세 가지 버전으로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이제 그 중에서 한 가지가 얘라고 생각하면 돼. Not until 구문을 이제 not until을 앞으로 빼서 도치, 부정어구 도치의 형태로 문장을 만들 수도 있고, 그다음에 it that 강조의 형태로 문장을 변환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조금은 평범한 형태로 문장을 쓸 수도 있는데 이거는 학원에서 할게. 알겠지? 영상에서는 하지 않고 학원에 와서 나랑 같이 한번 해볼 겁니다. 알겠죠? 자, 별표 치고. 왜냐면 왜 별표를 치냐면 중요한 거라서 그래. 내신에서 not until 구문 나오면 선생님들 중에서는 "어, 이거 내야겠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 하고 나서 합시다. 혹시 내가 안 하면 얘기해. 하고 나서 "선생님, 저 이거 해야 돼요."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publication is no more than pressure wave. Pressure wave. 압력파지. 아까도 한번 나왔던 단어지. 그래서 출판은, 내가 연구 결과를 출판하는 것은 압력파에 지나지 않는다. No more than. 뭐뭐에 지나지 않는. 자, 우선은 no more than을 그대로 보면은 무엇 무엇보다 이상은 아닌 거잖아. 그러니까 단지 뭐뭐에 지나지 않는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다 라고 볼 수 있으면 좋겠고, unless, 만약에 뭐 하지 않는다면, 그 출간된 논문이 이해되어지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해볼게. 출판은 압력파에 지나지 않는다. 그 출판된 논문이 이해되어지지 않는다면. 이해됐지? 출판은 했어. 압력파를 발생시켰어. 사운드의 파장을 발생시켰는데 이거를 들어주는 사람 혹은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거는 뭐야? 그냥 압력파에 불과한 거야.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다음 거. Too many scientific papers fall silently in the woods. 너무 많은 과학적 논문들이 쓰러집니다. 조용하게 쓰러집니다. 숲 속에서. Woods를 숲이라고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마지막 두 줄을 다시 한번 잘 새겨보고 나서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 내가 출판을 했어. 출판을 하는 건 압력파에 지나지 않는데. 출판은 압력파에 지나지 않아. 만약에 뭐 하지 않는다면, 출판된 논문이 이해되어지지 않는다면. 그럼 무슨 얘기냐면 내가 출판을 했는데 그걸 이해해 주는 사람이 있어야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다시 압력파를 내보냈어. 압력파를 누군가가 들어줘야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내가 압력파를 내보냈는데 들어주는 사람이 있어. 그럼 그건 사운드가 되는 거고. 그치? 내가 연구 결과를 출판을 했는데 압력파를 내보냈는데 그거를 들어주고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어. 그럼 이건 뭐가 되는 거야? 완성되는 거야. 컴플리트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communicate가 되는 거지. 커뮤니케이션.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laughs> 모양을 만드는 이런 서술형 문제나 뭐 주관식 문제를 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 이렇게 딱 얘는 이거를 나타내는 거, 얘는 이거를 나타내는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춰보는 걸 가지고 물어볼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복습 잘 하면 좋겠고 21번 지문은 여기서 마무리. 자, 그 다음에 23번으로 갈 겁니다. 23번이 21번보다는 조금 내용이 어렵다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잘 설명해 볼 테니까 이해해 봅시다. The interaction of workers from different cultural backgrounds with the host population까지가 이제 주어라고 보면 되겠는데, 자, 단어 때문에 <laughs> 어렵다라고 할 것 같아서 미리 좀 정리를 해보면은 인터랙션은 교류라는 뜻입니다. 상호작용 혹은 교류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문화적 배경이라는 뜻일 거고 그다음에 호스트, 호스트는 주인이라는 뜻을 기본적으로 가져. 주인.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기생충이 어떤 동물에 들어가서 기생을 해. 그럼 이 동물은 호스트라고 하거든. 숙주라고 하지. 근데 어쨌든 이 몸의 주인이니까. 아니면은 여기서처럼 이제 뭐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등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베트남 사람이 한국에 와서 일을 하고 있어. 그리고 한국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하고 있어. 그러면 한국 사람이 일단은 주인이지. 한국이라는 나라의 주인이잖아. 근데 베트남 사람이 일단 온 거라고 보시면 여기서 말하는 host population은 한국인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은 한국에서 일하는 베트남 사람, 한국에서 일하는 뭐 몽골 사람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host population을 해석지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현지 주민이라고 해석을 했네. 현지 주민이라고 해석을 하는데 자, 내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바는 호스트를 현지 주민이라고 외우진 않았으면 좋겠어. 호스트는 기본적으로 주인이라는 뜻인데 맥락을 봤을 때 한국 땅의 주인은 일단은 한국인이니까 그러니까 아, 현지 주민을 뜻하는 말로 이해를 하면 되겠구나 라고 이해를 해보자. 알겠죠? 자, 그래서 자, 교류인데 뭐의 교류냐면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일꾼들의 교류. 근데 누구랑 교류해? 현지 주민과 교류를 해. 상황 이해되지? 베트남 사람이 한국에 와서 베트남 사람하고 한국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하면서 교류를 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그런 교류는 증가시킬 수도 있어. 생산성을. Due to, 뭐 때문에 생산성을 증가시킬 수 있냐면 긍정적인 외부 효과 때문에. Externality, 외부 효과. Like, 마치 뭐와 같은, 지식의 파급과 같은 외부 효과 때문에 라고 이해를 해볼게. 자, 적어봅시다. 자, 현지인이 있어. 현지인은 한국 사람이야. 근데 외국인이 왔어. 뭐 예를 들어 외국인은 베트남 사람이라고 해보자. 뭐 베트남 사람 비하하고 이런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자, 베트남 사람이 한국에 와서 일을 하고 있어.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현지인이 되겠지. 근데 같이 일을 하면 긍정적인 영향을 만들어내기도 한데, 왜? 지식의 파급이라는 것 때문에. 예를 들면 베트남 사람이 한국에 와가지고 같이 일을 하는데 베트남 사람이 베트남에서 가지고 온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 있을 수도 있어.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되게 긍정적인 효과가 만들어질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다음 거. This is only an advantage. 이것은 이익입니다. Up to, 뭐뭐까지. 자, 특정 정도까지. 근데 only가 들어갔지? 그래서 특정 정도까지만 이익입니다. 뭔 소리야? 어느 정도까지는 이익인데 그 이상 넘어가면 단점이 있을 수도 있어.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up to 표현을 좀 볼 거야. Up to 적어볼게. Up to는 뭐뭐 정도까지란 뜻도 있고, 지금이 그렇게 쓰였지. 특정 정도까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지. 아니면 어떻게 해석할 수도 있냐면 뭐뭐에 달려있는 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해. 여기서 말하는 달려있다는 거는 뭐 과일이 달려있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의존한다라는 뜻이야. 예를 들어서 It's up to you. 너한테 달려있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다. 그래서 up to는 기본적으로 뜻이 두 개가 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까지의 의미로 쓰였구나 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when the variety of backgrounds is too large. 뭐 할 때 배경의 variety, 다양성이 너무 클 때, 배경의 다양성이 너무 크다. 이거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될 것 같냐면 베트남 사람이 한국에 왔는데 한국하고 너무 다른 거야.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베트남도 오고 중국도 오고 몽골도 오고 말레이시아도 오고 이럴 수도 있는 거. 어쨌든 그 배경의 다양성이 너무 클 때 fractionalization, 균열, 뭐 분열 정도로 해석을 할 거야. 그거는 균열 혹은 분열은 유발할지도 모릅니다. 과도한 거래 비용을. 적어볼게.
과도한 거래 비용을 유발할지도 모릅니다. For communication, 의사소통에 대한. 그리고 그것은 생산성을 lower, 낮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할 거. 여기서 lower는 동사로 쓰였어. 낮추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 한국에 굉장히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와 있어. 뭐 중국, 뭐 몽골, 베트남, 말레이시아 다 와 있어. 그러면 의사소통을 위한 거래 비용이 있어. 의사소통을 위한 거래 비용이라는 걸 이렇게 유발할 거야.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지? 의사소통 자체가 너무 어려워. 중국말도 해야 되고 베트남어도 해야 되고 말레이시아어도 해야 되고 뭐 인도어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의사소통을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많다는 거야. 진짜로 돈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에너지가 너무 소모가 많다라던가 소통이 안 되는 거를 비용이 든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겠지. 그리고 그러면 생산성을 낮추겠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제 과도한 거래 비용이 뭘 나타내냐라는 거를 방금 전에 설명한 거니까 혹시라도 지금 이해가 잘 안 되면 학원에 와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넘어가 보자. <clears throat> Diversity not only impacts the labor market, but may also affect the quality of life in a location. 자, 다양성은 자, not only but also 보이지? Not only but also. 다양성은 노동시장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영향을 줄지도 모릅니다. 삶의 quality에 그 지역에서, 그 현지에서 삶의 quality에 영향을 미칠지도 모릅니다. 좀 많이 갔지. 너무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모여 살면 삶의 quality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다. A tolerant native population may value a multicultural city or region까지 한번 이렇게 끊어볼게. Tolerant. Tolerant는 사전적으로는 관용이 있는 이란 뜻인데 잘 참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비슷한 단어로 이런 게 있네. Patient. 인내심이 있는. 됐지? 관용이 있는, 인내심이 있는, 뭐 다른 나라 사람들이 왔어도 난 뭐 괜찮아 하면서 잘 참는 사람들. 관용이 있는 현지 주민들은 가치 있게 여길 수도 있어. 다양한 문화가 혼재하는 다양한 문화의 도시나 지역에 대해서 가치 있게 여길 수도 있어. Because of 뭐 때문에? Increase in the range of available goods and services. 이용 가능한 상품과 서비스의 범위 증가 때문에.
이해했어? 이용 가능한 상품과 서비스의 범위 증가 때문에 그게 좋을 수도 있어. 다시, 자, 예시를 다시 들어봅시다. 한국 사람이야. 베트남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일을 하고 있어. 나랑 교류를 하고 있어. 근데 베트남 사람이 들어오면서 자기 나라에 있는 물건들을 가지고 와. 음식을 가지고 와. 그러면 나도 그거 한번 먹어볼 수 있고 나도 그거 쓸 기회가 생길 수 있잖아. 그러면 나는 그게 좋을 수도 있는 거야. 됐지? 그걸 가치 있게 여길 수도 있어. 이렇게 보시겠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value라는 단어는 가치 있게 여기다라는 의미로 동사로 쓰였구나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단어 한번 적어볼게. 가치 있게 여기다랑 뉘앙스가 살짝 다를 수는 있는데 소중하게 여기다라는 단어 중에 cherish가 있거든. 이거 하나 알아볼까? 소중히 여기다. 그러니까 왜 적는 거냐면 value 대신에 써도 괜찮다는 얘기야. 가치 있게 여기다, 소중히 여기다. 이걸 같다라고 볼 수 있다고. 자, 다음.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라는 뜻이지. 그럼 방금 전까지 가치 있게 여긴다, 좋아한다 라는 얘기를 했다면 이제는 좀 안 좋은 얘기를 할 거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으니까 이젠 안 좋은 걸로 넘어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자고. 자, 반면에 diversity could be perceived as an unattractive feature. 다양성이라는 게 인식되어질 수 있어. 뭐라고? 매력적이지 않은 특성이라고 인식될 수도 있어. 만약에 현지 사람들이 인식한다면, 그거를 뭐라고 인식한다면 distortion of what they consider to be their national identity. 이거 좀 중요하겠다. 왜곡이란 뜻이야. distortion. 현지 사람들이 그거를 왜곡이라고 인식한다면. 근데 뭐에 대한 왜곡이냐면 이제 여기가 조금 해석이 어려울 수 있는데 그들이 여기는 것, 그들이 뭐라고 여기는 것, 그들의 국가의 정체성이라고 여기는 것. 다시 그들이 그들의 국가적 정체성이라고 여기는 것의 왜곡이라고 인식한다면. 됐어? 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 한국 사람인데 베트남 사람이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어. 그러면 아무래도 한국 문화에 베트남 문화가 이렇게 섞여 들어오는 거잖아. 그럼 이제 내가 뭐라고 느낄 수 있냐면, 아니 이거 잠깐만, 우리나라의 정체성이 없어지는 거 아닌가? 한국 사람이 왜 갑자기 쌀국수를 먹지? 한국 사람이 왜 갑자기 고수를 먹고 있지? 한국인의 정체성이 이거 없어지는 건데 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국가적 정체성이라고 여기는 것의 왜곡, 이라고 한국 사람이 여긴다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설명인 거지. 안 좋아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 자, 그래서 어법적으로 여기 수동태 나온 거 챙겼으면 좋겠어. 다양성은 인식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수동태 썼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feature, 특징이라는 명사로 쓰였고요. 그 다음에 attractive가 매력적인이고 부정어니까 매력적이지 않은이라고 해석을 할 건데, 자, 매력적인이라는 단어 중에 아마 많이들 알고 있을 이런 단어 한번 생각해 보자. charming. 얘도 매력적인이라는 뜻이야. attractive가 매력적인, charming도 매력적인 이런 뜻을 가지니까 같이 알고 있으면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조금 어렵다라고 느끼는 사람도 있겠다. distortion, 왜곡이란 뜻입니다. 왜곡. 자, 그 다음에 what they consider to be their national identity에서 요 what은 것이라고 해석을 하는 명사절 접속사 고 어법적으로 what은 뒷문장이 불완전하다라는 거 우리 알고 있지. 어디가 불완전하냐면 they consider 하고 여기 목적어가 비어 있어. 알겠지? 그들은 여긴다. 이 목적어를 뭐라고. 원래 이런 문장이었는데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다. 그래서 뒷문장 불완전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장 갑니다. They might even discriminate against other ethnic groups. 자, ethnic, 민족의란 뜻이야. 그러니까 다른 민족 그룹 정도로 갈 거고 discriminate against는 뭐뭐를 차별하다로 갈 겁니다. 특히 이 against라는 단어 자체가 뭔가에 좀 이렇게 반대할 때, 뭔가에 좀 맞부딪힐 때 이럴 때 쓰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면 차별하다라는 단어랑 굉장히 잘 궁합이 어우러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그들은 심지어 차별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민족 그룹을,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을 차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두려워할지도 모릅니다. 사회적 갈등이 between different foreign nationalities 이렇게 한번 닫아볼게. 그래서 다른 외국이라고 해볼까? Foreign nationality 아니면 다른 뭐 외국의 국적 해석 한번 보자. 외국 국적들, 외국 국적들이라고 나온다. 서로 다른 외국 국적들 사이의 사회적 갈등이 수입될지도 몰라. 어디로? 우리 이웃으로. 다시, 서로 다른 외국 국적들 사이의 사회적 갈등이 우리 동네로 수입될지도 몰라 라고 두려워할지도 모릅니다. 완전 극단적으로 설명을 해볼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팔레스타인 사람하고 이스라엘 사람하고 와가지고 같이 일을 하면 지들끼리 싸울 수도 있겠지. 그러면은 지들끼리 싸우는 걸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싸우는 거니까 갈등이 수입되는 거야. 이런 개념이라고 말하는 문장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회적 갈등이 수입되는 거니까 수동태다 라고 보면 조금 더 어법적으로 이해를 잘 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그래서 결론. 현지인 입장에서, 한국인 입장에서 우리나라에 외국인이 들어와서 일을 한다라고 할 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를 설명하는 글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 방금 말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나라에 베트남 사람이 들어오고 뭐 중국인이 들어오고 하는 걸 상상을 하면서 읽으면 조금 더 글이 잘 읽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21번, 23번 두 지문 했습니다.